할렐루야. <laughs> 오늘 우리 부른 찬양처럼 정말 우리가 올바른 교회, 올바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몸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오늘 중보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 기도의 내용이 이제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세 가지를 지금 구하고 있어요. 세 가지를 중보 기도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가 바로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간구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은 누구시죠? 성령 하나님이죠. 바로 지혜의 근본이시고 지혜이신 분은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세상 모든 만물을 통하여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계심을 우리에게 이렇게 밝히 드러내 주시는 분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그 지혜와 계시의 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정말 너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시기를 간구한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 사도가 왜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기를 원하느냐? 바로 그 이유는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을 알려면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셔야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말씀에 하나님을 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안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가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예요. 이 말은 그냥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그 일반적인 사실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의 뜻은 철저하고 정확한 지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그 사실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 그걸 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제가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그 말씀 연구, 내러티브 성경 연구 세미나에 참석을 합니다. 제 말씀의 스승님이신 그 이영길 목사님한테 좀 더 말씀을 제대로 잘 배우려고 가는 거죠. 그런데 제가 어떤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제가 그 이영길 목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자기도 이 목사님 잘한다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 어떻게 아실까 하고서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그랬더니 자기가 예전에 있던 교회에 그 이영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 집회를 하러 오셔서 그 집회 때 말씀 전하시는 걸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회가 끝나고 그 목사님하고 사진도 한번 찍었대요. 그러면서 자기 그 목사님 아주 잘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집회에 참석해서 그 목사님을 말씀을 듣고 사진 한번 찍었다고 그 목사님하고 잘 아는 건가요? 그러진 않죠. 그 목사님에 대해서 잘 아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속으로 나는 그 목사님하고 잘 아는데 그 <laughs> 얘기를 속으로 했어요. 이 말이 뭐냐면 누구에 대해서 안다라고 하는 것과 누구누구와 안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과 하나님과 아는 건 전혀 다른 얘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뭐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듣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아는 건 다른 문제예요. 하나님과 안다는 건 하나님도 여러분을 아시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잘 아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관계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눠야 하나님과 올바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와 안다라고 하는 건 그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하는 건 그냥 수박 겉핥기식에 불과하는 거예요. 그 사람과 제대로 알려면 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시간을 갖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오랜 그 경험이 쌓여야 그 사람과 제대로 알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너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간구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너희가 하나님을 올바로 알게 하기 위해서 그런다. 하나님을 올바로 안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인가를 정확하고 올바로 분별하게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오늘 바울 사도가 기도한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이 너희에게 있어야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야기하는 거죠.
자, 바울 사도는 두 번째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두 번째가 너희의 눈을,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간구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이 마음의 눈을 왜 밝혀주길 원하는가? 바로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실 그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도록 바로 너희 마음의 눈을 밝혀주길 원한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소망이 뭐가 있죠? 바로 천국의 소망도 있고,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살 영생의 소망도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그 모든 것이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 소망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영광스러운 상속이 무언가? 우리 성경 말씀에는 기업이라고 하는 표현이 돼 있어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가 상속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려주실 유산, 상속, 그걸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된 우리에게 물려주실 상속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모든 것, 그것을 우리가 갖게 되고 그걸 우리가 소망하게 되는데, 우리의 마음의 눈이 어두우면 그걸 알아볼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 두시면서 하나님의 그 모든 풍성한 것을 누리게 하시고 얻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 인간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김으로 그 모든 걸 잃어버리게 됐죠. 그래서 실낙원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낙원을 잃어버렸다. 실낙원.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낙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다시 얻게 되는 소망을 누구를 통해 얻게 됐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려주실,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실 그 모든 것을 소망하고 사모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너희 마음에 눈을 떠야만 너희가 제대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울 사도가 세 번째 이제 중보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바로 그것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큰지 너희가 알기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이 정말 얼마나 대단하게 역사하시는가를 너희가 좀 알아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힘이 도대체 얼마나 크게 나타나셨는가, 그것을 정말 잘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20절부터 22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자, 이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바로 그것을 정말 잘 보여주시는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사건인데, 바로 그 사건을 설명하기를 바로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셨는지, 그리고 모든 것, 이 세상에 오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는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삼으셨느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정말 엄청난 능력으로 나타나셨음을 너희가 알게 하기를 간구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죽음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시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악한 영을 대적할 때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이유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과 악한 어둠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이 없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바로 하나님의 권능의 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모든 것들은 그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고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몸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또한 권세가 무엇이냐? 오늘 본문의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말이 좀 어렵죠? <laughs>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 즉 교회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함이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모든 풍성하심을 소유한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하게 일어나는 곳이 교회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그 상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속으로 물려주실 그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으로 가득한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이 모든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을 사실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바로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그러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교회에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이 나타나는 이 교회에 머리가 되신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고 예수님 없이 인간의 힘으로 교회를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고 인간의 힘으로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라면 그 많은 사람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 어떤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능력은 나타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이 비록 적다 할지라도 그곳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나타나는 곳이라면 그곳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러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바울 사도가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세 가지로 이렇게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이 에베소는 바울 사도가 2차 전도 여행 때 잠깐 들렸었어요. 그러다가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되면 너희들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3차 전도 여행을 하러 갈 때 다시 에베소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베소에서 바울은 3년 동안 눈물과 훈계로 성도들을 가르치고 세우며 교회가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 바울 사도와 에베소 교회 교인들과의 관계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예요. 바울 사도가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이렇게 오랜 기간 한 곳에 머물러 전도한 곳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 에베소 교회는 바울 사도의 마음에도 굉장히 어떤 애틋한 마음이 있는 교회고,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도 바울이라고 하는 존재는 상당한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에베소를 떠나고 이제 로마에 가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언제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에베소 교인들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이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면 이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를 들었는가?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15절 말씀이에요. 우리 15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아멘. 바울 사도가 그들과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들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이야기를 듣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너무 기쁘고 그들에게 더욱더 격려하고 믿음으로 교회를 잘 세워가기 위해서 오늘 이 세 가지의 말씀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만약에 세상 사람들이 아니면 다른 곳에 다른 교인들이, 다른 성도들이 우리 이야기가 있는 교회와 바로 우리들의 어떠한 이야기를 그들이 들으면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될까요? 아, 이야기가 있는 교회, 아, 그 교회 권사님, 아, 그 교회 성도님, 아, 그 교회 목사. 사람들이 우리 이야기가 있는 교회에 대한 소문을 듣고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떻게 생각을 할까? 오늘 그것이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교회, 대체로 이제 큰 교회들이 이제 타겟이 됩니다. 아, 그 교회 하면은 뭐 그 교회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들리기도 하지만 또 어떤 얘기도 들려요? 안 좋은 얘기가 참 많이 들려요. 아, 그 교회 뭐 때문에 문제가 있다더라. 그 교회 뭐 때문에 싸운다더라. 아, 그 교회 참 어떻다더라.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소문을 듣게 돼요. 그러면 우리 이야기가 있는 교회는 과연 어떠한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야 될까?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아, 정말 그 교회에 대한 어떠한 사모하는 마음이나 그런 정말 격려의 마음을 갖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 교회에 대한 소문이 들릴 때 그들에게 도전을 줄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고 성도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그들에게 들려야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오늘 바울 사도가 정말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여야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위에 굳건히 믿음의 뿌리를 내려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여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유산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그 위대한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올 한 해도 하나님을 정말 올바로 제대로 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그러한 자녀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통하여 정말 우리가 어떠한 소문이 우리 교회를 통해 또한 우리 자신을 통해 정말 흘러나야 할까 우리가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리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정말 이야기가 있는 교회는, 그리고 그 교회의 성도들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도라는 그러한 소문이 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도록, 그러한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영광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